안녕하세요, 대학교의 성도님들. 안식 후 삼 일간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은혜 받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주 화요일에 진행됐던 생애의 빛 시리즈를 마친 후 약 한 달 동안 여러 차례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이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감사의 제목들을 떠올리곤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떤 일들을 허락하셨는지, 또 무엇을 지나오게 하셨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게 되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전에는 감사라는 말을 고맙게 여김이라고 설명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말씀들을 계속해서 듣다 보니 제 마음에 분명해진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단순히 고마운 마음을 느끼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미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알아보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감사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를 내가 알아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감사는 무엇인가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바라보고 고백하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에 대해 깨닫고 제 삶을 돌아보니 저 역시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학업의 자리에서, 사역의 자리에서, 그리고 삶의 여러 걱정과 이런 부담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제 걸음을 붙들어 주셨고 저는 많은 은혜를 받으며 이 시간을 지나왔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저는 한 가지 질문이 생겼습니다. 내가 받은 이 은혜가 과연 전부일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베푸신 많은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은혜인 것은 분명했지만 그 모든 은혜의 중심에는 과연 무엇이 있었는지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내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이었는지, 나는 그것을 은혜로 붙들고 살아가고 있었는지 스스로 묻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은혜를 먼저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은혜의 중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바로 그들이 경험한 그 은혜 때문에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은혜를 먼저 경험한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현실에 마음이 먼저 움직였고, 그들이 참된 기쁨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며 살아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이 로마서 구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 속에서도 바로 그런 은혜를 먼저 경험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은 사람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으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은 로마서 전체 흐름 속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본문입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어떠한 새로운 주제를 꺼내기 위해 갑자기 감정적인 고백을 시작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로 앞 로마서 팔 장에서 그가 선포한 핵심 진리가 이 현실 속에서 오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반드시 이어져야만 했던 이 설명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바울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어떠한 죽음조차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취소되지 않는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받았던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받았던 이스라엘 가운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여겨졌던 이스라엘은 여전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고통 속에 있었고 다수의 유대인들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현실을 바라보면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신 것인지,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맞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유대인들에게만 적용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 있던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직접적인 불안이 될 수도 있었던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에게 하신 약속이 이렇게 무너진 것처럼 보인다면 지금 자신들에게 주어진 약속도 언제든지 이 무너졌거나 취소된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로마서 구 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포함하지 않았지만 로마서 구 장 육 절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지 않았음을 바울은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바울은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성공했는지 혹은 실패했는지 가려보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로마서 팔 장에서 하나님의 끊어지지 않는 사랑을 분명히 깨달았던 한 사람, 그 은혜를 먼저 체험한 이 바울이 그 사랑을 품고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잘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바울 자신이었고 다른 한 부류는 그의 동족인 민족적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두 부류 모두 은혜의 역사 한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사 절과 오 절에서 이스라엘이 받았던 은혜이자 특권들을 하나씩 하나씩 나열합니다. 그들에게는 양자됨이 있었고 영광이 있었고 언약과 율법과 예배와 약속이 있었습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었으며 무엇보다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나셨다는 것이 그들이 받았던 은혜이자 특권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은혜를 받지 못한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도 많은 은혜를 받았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은혜의 유무가 아니었습니다. 그 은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는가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졌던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했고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은혜는 분명히 주어졌지만 그들은 은혜를 지나쳐버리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반대로 바울은 같은 은혜의 전통 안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같은 율법을 알고 있었고 같은 약속을 알고 있었으며 같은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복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은 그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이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드러냅니다. 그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는 큰 근심이 있고 내 마음에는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어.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의 입에서 가장 먼저 흘러나온 고백은 의외로 기쁨이나 만족이 아니라 근심과 고통이었습니다. 이 고통은 바울의 개인의 연약함이나 신앙의 흔들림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앞 이 로마서 팔 장에서 그는 어떤 것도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확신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깊은 근심과 고통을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이 이렇게 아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아직 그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현실이 그의 마음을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아는 사람으로서 그 신실하심이 아직 자신의 이야기가 되지 못한 그들의 현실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한 비유가 떠오릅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받았지만 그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자기에게 빚진 다른 사람의 빚 앞에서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은혜를 받지 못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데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와 정반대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이들의 현실이 더 아프게 그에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현실을 가볍게 넘기지 못했고 차마 무뎌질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근심과 고통은 정죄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반응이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먼저 받아들인 사람은 그 은혜 때문에 혼자 기뻐하는 사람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의 현실 앞에서 마음이 먼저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이 고통의 감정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마음을 가장 솔직하고도 절실한 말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바울은 여기서 무엇을 하겠다고 다짐하거나 어떤 각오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아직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자신의 동족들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장 깊은 바람을 그대로 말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바울의 말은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너희가 그 은혜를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내가 생명으로부터 끊어질지라도 혹은 포기되더라도 너희는 좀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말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말이 아닙니다. 신학을 설명하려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너무 아파서 더 이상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절실해진 그 마음이 그대로 터져나온 고백입니다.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이 그 은혜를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 가질 수 있는 가장 깊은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미 사랑받고 있고 구원의 자리에 있으니 괜찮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먼저 받은 사람으로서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의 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을 내어놓는 쪽을 선택합니다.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 우리는 또 분명히 보게 됩니다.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그 은혜를 혼자만 붙들고 편안한 삶을 사는 사람으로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그 은혜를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차라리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그들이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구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바울은 어조를 바꿉니다. 앞에서는 근심과 고통을 말했고 자기 자신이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마음까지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감정을 더 밀어붙이지 않고 차분하게 사실들만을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이었는지, 무엇을 받았는지를 하나하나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나열은 이스라엘을 정죄하기 위한 목록이 아닙니다. 너 이렇게나 많은 것을 받았는데 왜 그래? 라고 몰아붙이기 위한 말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삶 속에 이미 주어졌던 은혜들을 다시금 불러옵니다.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포기하기보다 그 사람에게 이미 주어졌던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하는 사람이 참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을 향해 새로운 은혜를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의 삶 속에 이미 주어졌던 것들, 하나님께서 한 번이라도 허락하셨던 그 은혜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꺼내놓습니다. 양자됨, 영광, 언약, 율법, 예배, 약속들, 그리고 조상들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모든 나열을 마친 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사실을 더 추가해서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다. 바울은 이 말을 통해 새로운 주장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은혜가 얼마나 분명했는지를 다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복음을 흐리지 않, 흐리게 만들지 않고 이미 주어진 복음을 다시금 또렷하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읽진 않았지만 바울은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도 않도다. 이 말은 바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독자들의 의심이나 또 그들의 반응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경험한 사랑은 그가 경험한 사랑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먼저 바라보았습니다. 이처럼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실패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신실하게 믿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부터 오 절 그리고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은혜의 복음을 흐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신실하다는 그 사실을 다시 말해주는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울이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이 말씀 앞에서 저는 제 일 년, 지난 일 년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해 동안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붙들고 서다 보니 저는 제 자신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과연 바울처럼 은혜를 받아들이며 이 한 해를 살아왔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어쩌면 바울처럼 반응하기보다 이스라엘처럼 지나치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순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 바울처럼 근심하고 고통스러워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제게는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현실 앞에서 제 마음이 무너지기보다 조용히 거리를 두고 있었고 나 자신을 내어줄 만큼 사랑하지 못했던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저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은혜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 은혜를 나만 붙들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향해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 감사할 일들이 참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분명히 알았지만 그럼에도 동시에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받은 이 은혜만큼 나는 아직 은혜를 받지 못한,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얼마나 내 마음을 내어주면서 다가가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나도 은혜 한가운데 있으면서 그 은혜를 나에게만 국한시켜버리고 지나쳐버렸던 이스라엘 모습과 닮아 있진 않은지 오늘 이 말씀은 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정답을 요구하기보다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신실하시고 그분의 약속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은혜 앞에서, 은혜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은 나에게서 멈추는 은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해 흘러가는 은혜로 살아가자는 초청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우리 한 해를 마무리하시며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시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